파리 올림픽은 졸속 운영으로 욕을 먹고 있지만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심상치 않은 초반 상승세로 국민들의 환호를 받고 있는 한국 대표팀은 이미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의 금메달 목표치를 달성한 상황인데요. 애초에 대한체육회가 선정한 금메달 목표 개수는 총 다섯 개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무서운 속도로 금메달을 따내며 종합순위 칠 위를 달성한 상황이죠. 파리올림픽 첫 금메달의 주인공은 펜싱 남자 사브르의 오성욱이 개인전에서 받았습니다. 첫 금메달을 오성욱이 땄다면 이번 올림픽 첫 메달은 사격에서 나왔는데요. 십 미터 공기소총 혼성에서 금지현, 박하준 선수가 은메달을 목에 걸며 첫 출발부터 시작이 좋았습니다. 이후 기세를 이어받아 펜싱, 여자 양궁 단체전, 사격 공기권총, 공기소총, 남자 양궁 단체전까지 연이어 금메달을 획득했죠. 이대로면 금메달 열 개를 넘어 두 자릿수 달성도 충분히 가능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단체전을 휩쓴 세계 최강 양궁은 남녀 개인전과 혼성전을 남겨 최대 세 개의 금메달을 추가할 수 있으며 한국 양궁은 남녀 단체전 금메달을 석권하면서 위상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죽하면 외국 네티즌은 올림픽 양궁을 사 년마다 각 나라의 궁사들이 모여 한국인에게 금메달을 주는 유서 깊은 전통 행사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또 파리 올림픽에서 대회 초반 금메달 두 개를 따내며 다시 한번 효자 종목이 된 사격에선 이십오 미터 권총의 김예지와 양지인이 세 번째 금메달 사냥에 나설 예정이며 대회 후반부에 진행되는 태권도와 근대 오종도 금메달 유력 후보로 꼽힙니다. 개막전 엄청난 이목을 끄며 친환경 올림픽에 내세웠던 파리 올림픽은 뚜껑을 열고 나니 허술하고 허접한 경기 운영과 선수촌 숙소 등으로 연일 논란을 빚는 상황인데요. 특히 셔틀버스에서 에어컨을 켜지 못하게 하는 등 보안 문제로 창문까지 열지 못해 선수들은 찜통 속에서 이동해야 했습니다. 심지어는 버스가 좁은 골목에 잘못 들어가 차가 파손되는 사고도 났으며 기사가 길을 몰라 이십 분을 뱅뱅 돌기도 했다고 알려져 있죠. 친환경 올림픽에도 무서운 폭염이 지속되자 결국 파리 올림픽 조직위는 에어컨 금지 방침을 철회하고 이동식 에어컨 주문을 허용하면서 또 다른 논란을 만들어냈는데요. 주최 측이 에어컨 주문 비용을 각국 대표단 자비로 부담하라는 방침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에어컨을 주문하지 못한 루마니아 탁구대표 베르나데트 세츠는 폭염에 시달리고 있다며 선풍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는 작은 방에서 두 사람이 생활하고 있으며 밤에 문을 열어둔 채 잔다고 호소하기도 했죠. 앞서 설명한 대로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은 탄소 발자국 줄이기를 핵심 과제로 표방하며 저탄소 올림픽을 지향하고 있지만 이로 인해 이번 대회에서 선수촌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지 않았고 골판지 침대가 배치됐으며 채식 위주로 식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셔틀버스에서의 극심한 더위 문제는 친환경 정책의 역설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데요. 선수들은 경기에 최선의 컨디션으로 임해야 하지만 셔틀버스 이동 과정에서 이미 많은 체력을 소모하게 되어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에 대해 올림픽 주최 측 대변인은 우리는 미래에도 지속가능한 모델을 만들려는 장기적인 목표와 선수들에게 최상의 조건을 제공하는 단기적인 책임 사이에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했다고 해명했죠. 그러나 이에 대해 세계 외신은 파리 올림픽의 에어컨 없는 대회는 대실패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일만 오천여 명의 선수와 지도자를 대상으로 하루 사만 끼에 달하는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허접에 가까운 채식 위주 식단마저도 선수들 사이에서 큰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체조 국가대표 시몬 바일스는 선수촌 음식에 강한 불만을 표출하면서 제대로 된 프랑스 음식을 먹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선수촌에서 먹는 음식은 최고가 아니다고 지적했죠. 게다가 고기를 제공해달라고 했더니 선수들에게 생고기를 제공하는 등 음식 품질 문제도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선수들은 선수촌 식당에는 못 가겠다며 자기들이 따로 가서 식사를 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한국의 경우는 충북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에서 프랑스로 열다섯 명의 셰프를 파견해 조리사들이 영양가가 가득한 도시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식재료는 현지에서 조달하고 쌀, 김치, 얌양류 등은 한국에서 공수한 것으로 말이죠. 모든 도시락은 선수들 요청에 따라 맞춤형으로 매끼 백오십 인분씩 하루에 두 번 배송되는데요. 고기가 부족한 선수촌 식단과 달리 체육회 도시락에는 고기가 매끼 들어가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 주먹밥 등 간편식과 기력 보충을 위한 찹쌀 사골죽도 선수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는 후문이죠. 국가대표 선수들은 급식센터의 영양사와 조리사들에게 감사하다, 맛있게 잘 먹었다 등의 내용이 담긴 손글씨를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에 참가하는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이런 숙소 상태나 더위, 식단, 교통 등 각종 문제로 올림픽 선수촌을 떠나 호텔에서 머물게 되자 불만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생드니에 있는 올림픽 선수촌에는 당초 이백여 개국에서 온 선수 만 칠백여 명이 입소했습니다. 그러나 파리 올림픽 조직위는 객실의 저탄소 정책을 이유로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았는데요. 또 친환경을 표방하며 침대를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한 골판지로 제작했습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엄청나게 욕을 먹었던 그 골판지 침대를 말이죠. 미국 여자 테니스 선수 엠마 나바로는 기자들을 만나 골판지 침대에 문제가 있다며 파리에 도착한 이후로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호소했습니다. 또 호주 여자 수구 선수인 틸리컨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골판지 침대에서 자고 난 뒤 온몸이 쑤셔 마사지를 받았다고 지적했는데요. 게다가 선수촌 식당에선 오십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 그중 삼십 퍼센트가량이 허술한 저탄소 채식 식단이었습니다. 선수촌 환경이 이처럼 열악하다 보니 일부 참가국들은 자국 선수들을 위해 별도 조치를 마련하게 됐는데요.
미국은 선수촌에 휴대용 에어컨 장치를 따로 제공하고 있으며 영국은 선수들을 위해 프랑스 현지의 도시락을 공수해오고 있죠. 이처럼 파리올림픽이 생지옥이라는 평가를 받는 가운데 전 세계 주요 언론 기자들은 지난 삼십일 일 올림픽 역사상 최고의 설비와 운영면에서 가장 잘 치른 올림픽을 꼽았습니다. 놀랍게도 기자들이 뽑은 올림픽은 이천십팔 년 한국에서 개최된 평창올림픽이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파리올림픽과 평창올림픽을 비교하면서 이천십팔 평창올림픽은 시설과 운영면에서 올림픽 역사상 가장 준비를 잘한 올림픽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당시 평창올림픽의 모든 공연은 세밀하고 세련됐다. 정신없이 서두르지도 않고 매우 멋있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어 미국 뉴욕타임스는 스포츠가 어떻게 연약한 세계에서 사람들을 뭉치게 하는지, 스포츠가 다리를 놓을 수 있는지를 보여준 올림픽은 한국 평창올림픽이 유일하다고 극찬했죠. 뿐만 아니라 뉴욕타임스는 질타를 받는 파리올림픽의 채소식단과 달리 평창올림픽은 체력 소모가 컸던 선수를 위해 육류를 준비하고 또 식단 관리를 하는 선수를 위해 샐러드나 과일도 준비하는 등 선수의 기호나 종교까지 다 맞추어서 먹을 수 있게끔 준비했다. 유일하게 다양한 식성을 맞추기 위해 최대한 노력한 올림픽이다. 월드, 아시안, 한식, 할랄 등 여섯 개 스테이션을 운영했고 특히 한식 코너는 올림픽에 온 선수들이 제대로 된 한식을 먹고 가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엄청나게 신경 써서 운영한 것을 알고 있다고 칭찬했는데요. 한국 올림픽이 때 아닌 찬사를 받자 파리 시민들과 파리 올림픽 조직위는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폐회식 때 또다시 한국에 대한 차별 발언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냐, 한국에게 은밀하게 복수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소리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지금 파리 올림픽 조직위는 질투심에 눈이 멀어 복수를 준비할 때가 아니라 선수들이 최상의 환경에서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와 신속한 대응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